이천십육 년 준신축 건물, 희소성 높은 전체 투룸 구성, 구미 아이씨를 인접한 위치, 이억 정도 투자하실 분에게. 안녕하세요. 구미 수익형 부동산 전문 구미매매 일 번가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육 년식의 다가구 건물로 구미시에서의 다가구 건물 중에는 신축급에 속하는 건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 건물은 원평동 소재의 건물로서 구미 아이씨와 최인접한 동네로 차량 접근성이 훌륭한 행정동입니다. 주소는 원평동이지만 실생활권은 신평동입니다. 신평동은 구미공단과 주거행정동을 잇는 구미지도상 중심에 있는 동네입니다. 대형마트인 롯데마트가 있고 그 밖에도 구미경찰서, 금호테크노밸리, 금오공대, 경운대, 산학융합 캠퍼스가 있는 곳입니다. 구미 중간 위치의 행정동이다 보니 만남, 모임 장소로 많이들 찾곤 합니다. 오늘 소개 매물 공유드립니다. 대지 칠십칠 평, 연면적 백사십일 평, 일 층 필로티 구조로 주차 구 대 가능합니다. 이 층, 삼 층, 사 층 모두 투룸 내 개식해서 투룸으로만 십이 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다가구 건물은 원룸 호실이 많고 투룸 호실은 상대적으로 현저히 낮기 때문에 투룸 호실은 귀한 호실인데 본 건물은 모두 투룸으로만 구성되어 있어 타 건물 대비 경쟁력이 상당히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매매 상세 현황 공유드리겠습니다. 매매 금액 육억 칠천, 은행융자 이억 오천육백만, 임대보증금 이억 천칠백만, 실투자금액 일억 구천칠백만입니다. 월임대료 사백팔만이 나오고 있고 이자를 제외한 연수익은 삼천이백육만 원이 나오는 건물입니다. 투자 대비 수익률 십육 점 삼 퍼센트입니다. 이천십육 년 준신축 건물, 희소성 높은 전체 투룸 구성, 구미 아이씨를 인접한 위치, 이억 정도 투자하실 분에게 아주 매력적인 건물이겠네요. 구미시는 반도체 클러스터 지정 및 구미신공항 건설 등의 영향으로 삼성을 비롯한 우수 대기업들의 투자가 성사되고 있어 인구 유입이 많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부동산 가격의 최저점이 현재 시점이 구미의 투자일 시점으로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 주시면 추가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수익형 부동산 투자 전문인 만큼 사장님께 맞춤 컨설팅부터 안정적인 사업을 확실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